MC 임백천, 홍진영 씨를 소개합니다.
전 세계 KBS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이곳 KBS 홀에 와주신 방청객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14 KBS 트로트 대축제 오늘 진행을 맡은 임백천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함께 진행을 맡은 가수 홍진영입니다.
우리 모두에게 참 다사다난했던 2014년을 보내면서요, KBS가 특별히 준비한 2014 KBS 트로트 대축제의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.
네, 정말 열정적인 오프닝 무대를 잘 봤습니다. 올해가 갑오년 말의 해였지요.
그렇습니다.
네.
1년 동안 말처럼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 KBS 홀 생기고요, 진짜 말이 무대에 등장한 건 처음입니다.
네.
이뻐요.
너무 귀여워요.
네.
네.
진영 씨가 말하고 대화가 된다면서요?
네, 그럼요. 제가 말과 말이 굉장히 잘 통합니다.
네.
제가 어떻게 대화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네. 이름이 앤디예요. 네, 말띠 해를 보내는 소감이 어때요, 웬디?